네, 십오 학년도 십오 번 문제, 교류 회로 문제인데, 음, 이제 가하고 나를 비교하는 식으로 질문들을 만들어 놨죠. 그리고 이제 코일과 축전기의 리액턴스는 각각 알과 이알이다 라고 해서 어떤 직관적인 비교, 계산 등도 질문을 하고 있네요. 자, 그럼 먼저 기역번. 저항에 걸리는 전압과 전류의 위상은 같다. 요거는 어, 교류의 어떤 핵심적인 거, 핵심적인 거, 기초적인 거를 질문한 거죠. 그냥 전 그림으로 얘기를 하자면 알엘씨고 요걸로 리액턴스의 관계, 즉 임피던스도 생각할 거고 전압도 볼 거고, 그리고 저항 쪽의 물리량, 즉 저항에 걸리는 전압과 회로의 전류는 위상이 같죠. 코일이나 축전기처럼 막 밀거나 당기거나 이런 효과가 전혀 없기 때문에 저항에 걸리는 전압과 회로 전류의 위상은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니은번 소모되는 전력의 실효값이라고 했는데, 전력 소모는 항상 전기에너지를 회로에서 까먹는 거는 누구만? 저항만, 저항만 까먹죠. 코일과 축전기는 에너지를 저장하는 장치지 에너지를 소비하는 장치가 아니다. 그죠? 그러면 저항에서의 전력 소모를 구할 거기 때문에 식적으로는 이런 아이들이 떠오르셔야 되죠. 얘가 저항에서의 소비 전력 계산할 때 사용하는 전력식이니까. 자, 그런데 교류회로이고 우리가 전압에 대한 걸 그림을 이용해서 직관적 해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선택은 요걸로 하겠습니다. R분의 V제곱으로. 자, 그러면 현재 가, 나에서 공통적인 사항이 뭐냐면 전원에 대한 게 똑같아요. 전원의 전원장치의 실효값, 전압의 실효값과 진동수는 서로 같고 일정하다. 그죠? 그럼 전환 장치의 전압이 같기 때문에, 자, 역시 문제는 알엘씨 요걸로 풀 건데 요거 전압 계산으로 바로 들어갈게요. 그러면 어쨌거나 저쨌거나 가나에서 전원장치 전압을 V라고 둔다면 둘 다 합성된 최종 전압은 V가 돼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이제 가 같은 경우에는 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R과 L만 있으니까 그거 대략적으로 표시할 건데 하필 이게 R, R이 같네요. 그죠? L의 리액턴스가 R로 똑같죠? 그죠? 그러면 여기가 임피던스가 루트 이알이 나오겠죠? 그죠? 이 B가 뭐에도 성립한다? 전압에도 성립한다. 그죠? 그러면 이게 전체 값이 V가 나와야 돼요. 그러면 저항에 걸리는 전압은 루트 이분의 V. 물론 코일에 걸리는 전압도 루트 이분의 V가 되죠. 나도 바로 갑시다. 나는 R과 C가 있죠. 그런데 C가 이알이네요. 아, 여기가 일 대 이가 될 거고, 그러면 이 합성된 I가 루트 오가 되죠. 근데 여기가 전체 전압 방향이니까 여기가 V가 돼야 되겠죠. 그럼 R에 걸리는 전압은 루트 오분의 V가 돼야 되겠고, 이알, 즉 축전기에 걸리는 전압은 루트 오분의 이브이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전력, 소모 전력 비교해야 되니까 R분의 V제곱만 수치적으로만 간단히 보면 되겠죠. 지금 R은 공통적인 사항이고 V제곱이 가 같은 경우에는 루트 이분의 V니까 요거의 제곱, 즉 이분의 일이 될 거고, 나 같은 경우에는 루트 오분의 V, 그죠? 제곱이니까 이분의 일과 오분의 일이 돼야 되겠죠. 따라서 소모전력의 B는 얼마? 오 대 이가 됩니다. 이해되실까요? 음. 따라서 이분의 삼 배라고 했기 때문에 틀렸고요. 자, 그 다음에 가에서 디귿 코일에 걸리는 전압의 최대값은 나에서 축전기에 걸리는 전압의 최대값보다 뭐 크냐 작냐 이런 걸 물어봤습니다. 근데 그거 이미 구해버렸는데요. 우리가 니은을 해결하면서 코일에 걸리는 전압이 루트 이분의 V, 그리고 축전기에 걸리는 전압이 루트 오분의 이브이가 되죠. 그죠? 그러면 루트 이분의 일과 루트 오분의 이 중에서 누가 더 클까요? 요거 딱 물어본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뭐 요렇게 요렇게 대각선을 곱해버리면 여기는 루트 오, 여기는 이 루트 이 이렇게 되겠죠. 뭐 요것도 안 된다면 제곱한 것도 부등은 성립해야 되니까 제곱하면 요거 오 될 거고 여기는 팔 되죠. 이쪽이 더 크죠. 축전기에 걸리는 전압이 더 큽니다. 어, 따라서 디귿은 맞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